네, 여러분, 저번 차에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어 예전에 제가 황혼의숲 했을 때도 어 그 맵을 예 켰었죠. 잘 안 보여서 맵 찾기 힘들어서. 그래서 오늘도 맵을 켰어요. 야, 너무 뭐 그렇게 어, 그때부터 신나있냐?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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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석은 녀석. 맞다, 원피스와 함께였지 전. 자, 일단은 루피는 기본적으로 낙댐을 안 입죠. 우후! 야, 잠깐만, 안, 안 보여. 내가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알아? 보이지 않는다는 거야. 빨리 나가자 일단. 야, 나가자 빨리. 오케이 오케이, 바뀌다. 야, 뭐야 이거. 방해하지 마. 어, 오케이, 탈출. 자, 이제는 제가 갈 곳이 딱 있죠. 어디였더라? 잠시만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지도를 봅시다. 어? 뭐야? 왜 지도에 아무도 표시가 안 돼 있지? 이, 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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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갑자기 또 됐어. 아, 저기 제 맵 밖을 나갔었네요. 아, 저 살짝만 나가도 이상해지네. 자, 일단은 갑시다. 야호! 그때는 어 갑옷도 얻었고요. 그리고 이 황금사과는 그때 예 제가 어, 잡기 어려서 썼었죠. 일단 이거 버리자. 필요 없는 거 버리고. 오, 야, 이, 야 이게 더 좋은데? 슥슥 됐어. 내구성 있는 걸로 해. 나중에 뭐 저 쓰지 뭐. 그때는 안 썼었던 것 같은데. 다 갑옷 맞춰가지고 슥. 자, 미노타우루스는 예, 저 히드라 양 네 갈래에 있는 저기 저 이상 곰팡이 같은 거 보이시나요? 저게 미노타우루스의 굴입니다. 자, 그럼 얼른 미노타우루스를 <laughs> 만나러 가보죠. 미노타우루스 다음에 어 히드라여서 아마 히드라를 감싸고 있는 것 같네요. 야, 때리지 마라. 피스토르. 아, 게틀링건이지 이거. 아, 근데 게틀링건 돼서 괜찮다. 다만 사거리가 짧, 짧다는 단점이. 야! 아! 기분, 기분 나쁘다 얘들아. 어? 방금 좀 나 맞은 거 기분 나빴다. 음, 다 봤군. 이제 이쪽에서 어 그때는 제가 이쪽으로 돌아다니다가 막 어, 배고픔 계속 허기지고 그랬는데 이제는 안 그럴 거예요. 제가 이제 리치를 예, 잡았으니까. 그의 증표도 있죠. 뭐 이 머리. 아, 나가, 나가 트로피구나. 리치도 트로피 있지 않나? 아, 여기 있구만. 슥슥. 너희 같이 써. 됐다. 여기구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면 나옵니다. 이쪽으로 나오는 거 좋은데 잠깐만 보자. 어, 저기구만. 저 딱 지형 바뀌는 모습, 모, 모습 보이죠 여러분들? 딱 보면은 저기 딱 지형 다른 거 하나 보이죠? 저쪽으로 가면 됩니다. 중요한 건 내가 그, 저 그때도 갔을 때 이거 물에 빠져가지고 예 허우적 됐었던 것 같은데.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또 미로의 굴을 찾아야 돼요.
저기요. 저 리치 잡았어요. 왜 그래요? 이게 원래 다음 보스를 안 잡으면 원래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저는 잡았단 말이죠? 아마 여기 한까지 이렇다는 건 계속 이럴 거란 예정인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야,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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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형 바쁘다. 어, 뭐야 이거. 예전에 썼던 거구나. 어, 잠깐만요. 일단은 좀 알아보고 올게요. 자, 여러분들 뭐 어찌어찌 예 해결을 했네요. 어, 사실 어, 리치를 어, 한 마리 더 소환해서 잡았는데 이게 제가 리치를 어, 안, 애초에 안 잡은 걸로 나왔었네요. 아, 나 그런 적이 없는데. 어, 뭐야, 저 강아지 있잖아. 이럴 때는 강아지를 꼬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강아지야, 일로와. 착하지. 오케이, 좋아요. 자, 일단은 미궁에 예, 가기 위해서는 이쪽으로 내려가야 돼요. 짠! 저는 어 낙댐을 받지 않으니 금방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좀 짜증나는 몬스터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예. 하, 또 이거 또 예, 예전에 제가 예, 유혹들을 예, 제, 제가 이게 어, 못 참고 나대다가 이게 또 예, 여러분들. 아, 맞다, 이게 소가 있지. 나대다가 어야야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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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녀석이에요. 어디 우리 강아지한테 피스토르! 피스토르! 아! 오케이, 강아지 잘한다. 네, 나대다가 죽었던 적이 있었어요. 이거 아이템을 지금 강, 어, 갈구하다가. 알았어, 야. 강아지야, 이거 먹어. 먹어, 이거 먹어, 먹어. 좋아요. 어유, 착하지. 그래, 많이 먹어. 자, 이 도끼는 필요 없습니다. 곡괭이 어디 갔지? 내 나무 곡괭이. 아, 야, 얘들아. 야, 너 해적은 왜, 해적은 왜 여기 있어? 아, 나 해적까지 여기 있네요. 큰일 났다. 일단은 여기에 이게 여러분들 함정일 가능성도 있어요. 이게 함정일 가능성도 많기 때문에 이거 조심을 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맵을 제가 가져온 이유는요, 일단 이 미궁 때문이기도 해요. 이 미궁은 또, 예, 가는 길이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지도가 없으면 못 갈 수도 있어요. 어? 여기 있다. 좋아, 이 철, 철을 가져가자. 이걸로 그걸 만들어야겠구만. 뿅뿅 뿅 뿅 뿅 뿅 뿅. 다 가져가. 필요 없어. 자, 일단은 나무로 이거 장비를 한번 만들 수 있는지 볼까? 일단 이 황금사과 챙기고. 슥. 어, 강아지야 왜 그래? 쟤 왜 그래? 야, 왜? 거기 아무것도 없어. 뭔가를 발견했나 보구만. 자, 이거 또 조심해야 합니다. 이 소하고 저 이상한 거미들이 많아. 아! 아, 독 걸렸어. 아, 괜찮을 거야. 이거 곡괭이 만들 수 있나? 뿅, 뿅. 와우, 좋아요. 자, 이 기본적으로 이거 그리고 황혼의 숲의 모드에 보면은 이 무기나 장비들이 인챈트 돼서 나와요. 그래서 좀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갈 수 있는 입구를 찾아보죠. 이 내려갈 수 있는 입구가 있거든요. 철로 아마 막혔을 텐데, 철창으로. 음, 지도를 보면서 가는 것도 괜찮은 묘미 중 하나죠. 음, 여긴 어디 난 누구?
하지만 지도가 통하지 않는 사람도 있다는 점. 그게 바로 저죠. 나는 지도 따위 통하지 않는다. 이거 뭐야 여기. 야, 큰일났어. 설마 이쪽으로 가는 길이라면 난 지나가지 못해. 그리고 이 블럭은 여러분들 안 부서집니다. 절대로. 예, 절대로 안 부서지니까 비콘이 왜 안 부수고 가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예, 말하는 거예요. 저거는 절대 안 부서집니다. 애초에 부셔졌다면 제가 부수고 갔겠죠? 근데 어, creeper의 폭발로 터지는 거는 예, 가능해요. creeper의 폭발로 터지는 거는 가능해요. 그래서 이쪽에 creeper가 있길 바라는데, 오, 여긴 아이템 있는데? 조, 좋은 아이템 있어. 여기는 황혼의 숲에 나오는 장비들이 있죠. 오케이, 즉시 회복. 이게 뭐 행운 어쩌고던데? 어, 야, 맞다. 이, 이것도 좋아요. 이게 약간 어, 철보다 좀 더 좋은 장비라고 해야 하나? 뭐 그런 장비입니다. 만들어지겠지? 이거, 이거 아마 철, 이거 곡괭이하고 다 만들 수 있, 있을 텐데. 이거 곡괭이도 만들어지는지 보자. 슥슥 슥 슥. 어휴, 기대되네. 이거 오랜만, 오랜만에 이거 여러분들 이거 제가 이거 하다 보니까 오야, 좋아요. 아야야야야야야야, 얘들아! 고무고 개틀린 것! 필서르! 건방진 녀석들 까불지 마라. 하, 내 멍멍이 기어코 죽였구나 너희들이. 자, 이렇게 어 뭐 이런 식으로 네, 인챈트 돼서 나오죠. 이게 약간 어 예, 나무고요. 이거는 철, 철 같은 느낌. 자, 갑옷을 맞춰볼까요? 아, 두 개밖에 없네요. 이 검을 맞출 수 있나? 근데 검은 아마 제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피서르. 일단은 뭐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기대는 안 되지만서도. 약탈 어, 필요 없어. 자, 또 아이템을 얻어보죠. 야, 오랜만에 이거 이 털이범 재밌는데 이거? 자, 이렇게 이거는 인챈트 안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 얘 또 만들면은 또 인챈트가 또 돼요. 이거 뭐야? 이거는 또 아마 좀 재료들일 것 같은데 필요 없습니다 저한테는. 자, 뭐 이렇게 상자를 하나 만들고요. 아니, 만들 필요가 없잖아. 여기다 넣으면 되지. 아, 난 바보구나. 어, 뭐 나무곡괭이 필요 없고요. 이거, 이거는 필요 없습니다 다. 황혼의 숲을 해봤기에 아는 팁. 철부츠도 필요 없고요. 이거 필요 없어 솔직히. 철검도 이제 뭐 딱히 필요 있진 않죠. 자, 좋은 아이템을 얻기 위해 또 다시 가봅시다 여러분들. 자, 여기는 그리고 한 가지 예, 좀 신기한 점이 있죠. 딱 이렇게 던지면 터집니다. 자, 여기 이 블럭은 곡괭이는 절대 안 캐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폭발로는 여러분들 예, 아까도 말했, 말했다시피 폭발로는 뚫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creeper를 이용한 것도 괜찮은데 저 지금 큰일 났어요. 저 미아되는데요. 야, 여기 어디야? 이거, 나 이거 다 써가. 음, 잠깐만. 어? 잠깐만, 내려가는 길 냄새가 나는데?
내려가는 길이 철창으로 둘러싸져 있는 곳이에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여기, 너무 이렇게 딱 해도 이거 안 되네. 여기 뭔가 묘, 여기만 뭔가 묘하게 빛나는데 이거? 뭐야 이거? 그쵸? 여기만 묘하게 빛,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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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뭐야, 왜 이래 이거? 아야! 어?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왜 불나? 뭔데 이게? 이게 뭐야 이거? <laughs> 뭔가 있나? 이게 뭐죠? 이게 뭔지? 아, 얘 너, 넌 저리가, 너, 넌 저리가, 아, 아, 불타. 아, 여기서 불타네. 뭐 어쨌든 저 먼지의 정체는 아직 모르겠지만 뭔가 있는 것 같네요. 얘가 어떡하지 이거? 나 이거 횃불이 없는데? 얘 이거 횃불은 좀 여러분들 이거는 양해를 구하고, 예, 횃불은 좀 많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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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어, 많이 들고 있죠. 뭐 횃불은 뭐 이렇게 뭐 여기 말고는 이제 자주 쓸 곳이 없을 것 같긴 하지만서도, 예, 많이 들고 있죠. 자, 일단 내가 이쪽으로 왔었지. 어. 아, 이렇게 이거 또 물 나는 곳은 제가 또 못 가요. 아, 뭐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하다만서도. 자, 일단은 목숨을 걸고 이걸 막아야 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악마의 능력자, 어, 예, 능력자이기 때문에 이런 거 못해요. 아, 그러니까 물 같은 거는 잘 못 가죠. 자, 그리고 이 뭐 여기도 슬라임이 있어요, 여러분들. 예, 슬라임이 있는데 딱히 위협적인 존재는 못 됩니다, 저한테. 뿅. 음, 내가 여, 뭐야, 이거 나 처음으로 돌아왔잖아. 아니, 내가 간 곳은 다 표시했는데 처음으로 다시 돌아왔어. 뭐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아, 어디야? 아, 야, 야, 아야, 아야, 피스토르 기어서드, 건방진 녀석. 감히 나에게 덤비다니. 어, 여기 아닌가? 여기도 아닌 것 같죠? 아, 나, 아, 이것도, 이것도 있네. 아, 뜨거, 아, 뜨거, 야, 뜨거워요. 어, 여기다. 오케이, 여러분 여기입니다. 여기가 내려가는 쪽이죠. 응? 아, 예, 아, 예, 이 벌레, 이 벌레. 잠깐만, 잠깐만, 아, 안 돼. 겨우 왔는데. <laughs> 하, 오랜만에 만났던 집게벌레에게 당했네요. 그래, 내가 그 녀석을 잊고 있었어. 그 녀석은 엄청, 엄청 강한 녀석이죠. 자, 일단은 가기 전에 그래도 상자 하나만 더 보고 갈까? 음, 아무것도 없네. 그냥 내려가죠. 자, 자, 방금 슬픈 일이 좀 있었는데 괜찮아요. 저는 루피니깐요. 그걸 해내는 게 납니다. 자, 일단은 여기 또 내려왔어요. 아, 비콘님 왜 또 내, 또 내려왔는데 또 미궁이네요. 여기서 또 여러분들, 예, 또 찾아야 돼요. 내려가는 길을. 네.
아니다. 아마 여기, 여기였나? 여기였나? 아마 버섯 지형이 있을 텐데. 만약에 여기 말고, 아, 이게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야야야야야야! 피소르! 피소르! 어, 야, 불까지 뿜어. 아. 어, 야, 이쪽 버섯 지형이 있네요. 버섯 지형 쪽에, 예, 여러분들. 그, 미노타우루스가 삽니다. 그 녀석을 잡아야 돼요. 자, 일단은, 너희가 지금 날 화나게 했지. 나 지금 황금사과 먹는다. 기어 서드! 감히 기어 서드의 데미지를 얕봐? 아, 얕보진 않았지. 자, 이런 지형이, 예, 있어요. 또 보스를 또 찾아야 합니다. 버섯 지형에 있습니다. 보스는. 음, 음, 이런 버섯 지형에 있는데, 거기도, 예, 철장으로 갇혀진, 예, 보스 형님이 계십니다. 자, 이쪽은 뭐 <laughs> 아닌 것 같지만 일단 이쪽 길로 가보죠. 야, 피소르! 고무고무 총난타! 어, 야, 널 검으로 잡아주마! 어리석은 녀석. 저번에도 나한테 검으로 잡히더니. 아, 이거 또, 이거 또 찾는데 또 한나절 걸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응, 피소르. 응, 응, 도망가지마. 야, 어디가? 쓱. 도망갈 때는 진짜 빨라요, 하여간. 야, 나 간다, 나 간다고. 야, 여기, 어, 뭐, 패거리도 있잖아. 이 자식들이 지금 단체 행동을 해? 감히 어리석, 어리석은 녀석들. 어, 뭐야, 한 명 도망갔네? 어리석은 녀석들. 팀플레이를 할 줄 모르는구만. 아, 여기 또 어디야 또. 어, 여긴가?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닙니다, 여러분들. 좀 더, 예. 좀 더 그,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예. 철창, 철창이 있고 그런 공간이 있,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이 벽이 아마, 아, 아니네. 아, 버섯으로 돼 있으면 좀 뚫을라 했는데. 고무고무 피스토르. 총난타. 잘가. 응? 여기 어디? 검으로 승부할래? 뭐 네가 원한다면야. 어리석은 녀석이. 내가 검이 없어도 약할 것 같았나? 상자 한번 털고. 음, 티엔티가 있군. 음, 곡괭이. 음, 필요 없어. 그냥 가죠. 뚠뚠뚠. 어! 잠깐만. <laughs> 여긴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여기네요. 와, 보스방 드디어 찾았습니다. 와야, 이것도 우연히 가다 찾았네? 어, 아까 전에는 너 만나기 전에는 말이야, 어, 내가 마법을 좀 부렸거든. 자, 여러분들 뭐 제가 예전에도, 예, 이런 수법을 썼었죠. 뭐 나중에 또 뭐 쓸 텐데, 어, 예전에 제가 어, 원거리 공격이 없었을 때 활을 만들어서 아마 이 녀석을 잡았던 기억이 나네요. 아닌가? 그냥 와리가리 하면서 때렸었나? 자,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굳이 예, 정면 싸움 할 필요 없어요. 예, 사람은 머리를 써야 한다는 말이 있죠. 자, 일단은 친구야, 친구야, 일단은 내가 한 대만 맞아 때려줄까? 어, 야, 야, 진짜 아파. 야, 친구야, 우리 친구 아닙니까? 얘 잡으면 또 좋은 게 좋거든요. 서드, 고무고무 피스토르, 고무고무 총란타. 그때도 원거리가 있었는데 지금은 원거리가 없어요. 야, 피소르, 어리석은 녀석. 약하구만, 친구. <laughs> 슥슥. 오케이. 자, 이번에는 미노타로스의 예, 도전과제를 깼습니다. 야, 이번엔 제대로 깨졌겠지? 이 미노타로스 이거도 아마 많이 오를 텐데. 오케이. 미노타로스의 도끼. 자, 이거는 원래는, 원래라면 진짜 다이아몬드급의 예, 데미지죠. 자, 뭐 이거 철, 그 철립, 어, 뭐 세트들이 있는데 이거는 네, 인챈트가 안 돼 있네요. 역시 들고 갈 가치가 없군. 음, 역시 들고 갈 필요가 없어. 아, 이게 원래 이게 인챈트가 된 거면 좋은데 이게, 이게, 이게 많으면 좋거든요, 이게. 근데 이걸 내가 많이 발견 못했어요. 자, 일단은 집으로 다시 돌아갈까요, 여러분들? 음흠, 탈출 성공. 오케이, 좋아. 자, 가볼까 이제? 유후! 유후! 자, 이제는 히드라 짱을 잡으러 갈 시간입니다. 자, 히드라 짱. 히드라가 근데 여러분들 이게 생각보다 어, 센 줄 아시는 분들이 계신데 세요. 예. 잠깐, 나 지도를 잃어버린 것 같다. 여기 있군. 볼까? 음, 이쪽에 있구만. 이쪽 정면으로 가면 히드라찡이 나오겠네요. 지형만 다를, 다를걸? 가자. 어야, 잠깐만. 야, 야, 물에, 물에 가면 안 돼요. 나 악마의, 악마의 열매 능력자야. 물은 위험하지. 자, 여기서부터는 또 물 색깔과, 예, 대지의 색깔이 바뀌어요. 불도 나고요, 막 이렇게. 그럼에도 동물과 예, 해적들은 사네요. 자, 저 큰 곳에 히드라찡이 있습니다. 아, 이것도 불 날 텐데, 이것도. 아, 이것도. 황금사과 한번 먹어주고요. 자, 가자. 마음 단단히 먹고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 히드라찡이 나타날 거예요. 슥. 음, 음, 음. 히드라찡이 저를 공격하고 있네요. 자, 이쪽 안쪽에 있을 거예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여기 안쪽에 있네요. 야, 근데 그 전에 좀 귀찮은 것들을 좀 처리해야겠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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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얘네 연사력 쩔어! 해적들, 너희 세구나. 고무고무 피스토르 게틀링건.
아이고, 저기 형님이 지금 폭주하셨는데. 형님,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에 안부 인사드리러 왔어요. 예, 형님 여기 왜 뚫으셨어요? 자, 일단은 여기 주변에는 또 굉장히 강물, 강물들이 많아요. 예, 예, 동굴, 커다란 동굴에 이 형님이 지금 은신처로 쓰시고 계신데, 형님 이거 너무 어둡잖아요. 좀 밝힐게요. 예. 자, 일단 이렇게 하고 히드라는 여러분들 이렇게 다리 밑에 붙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저를 못 때려요, 절대로. 예. 형님, 형님 근데 하신 말씀 없으십니까? 아, 이 형님 과격하시네. 오래, 오래, 오랜만에 만났는데 인사. 예? 제가 오랜만에 인사드리러 왔잖아요, 히드라찡. 제가 그때 여기서 죽어서 얼마나, 예, 슬펐는지 알아요? 거무거무 Gatling gun 한번, Gatling gun 한번 볼까? Gatling gun! Gatling gun 그렇게 세진 않네요. 어휴, 불, 불, 어우야. 어, 형님. 어, 형님. 어, 오랜만에 이거 과격하십니다. 이건 얼마야? 기어 서드. 어, 서드도 데미지 뭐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그냥 칼로 평타 때리는 게 더 나을라나? 어묵어묵 피서르 피서르 수습. 자, 이렇게 여러분들 황혼의 숲 공략은 쉬워요. 예, 이렇게 밑에 들어가서 계속 때려주기만 하면 히드라찡은 고통스러워합니다. 한 번씩 이렇게 기술도 써주고요. 뿅! 피소르 기어 서드 와리가리 하면서 피소르 피소르 기어 서드 안 써지네. 백업! 그리고 여러분들 얘네가 또 계속 안 때리고 있다 보면은 피를 채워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많이 힘들었었던 적이 있었죠. 저기요, 저기요, 피 채우지 마세요. 야, 야! 이게 또 봐요. 야, 저 방심만 하면 피를 채웁니다. 그래서, 예, 방심하면 안 돼요. 그래, 내가 그때 기억이 떠올랐네요. 그때도, 예, 한번 죽어가지고 히드라가 풀피가 됐었던 적이 있었죠. 얼마나 힘들었던지 잡기가. 너 괴롭니? 난 그때를 생각하니까 짜증이 난다, 야. 괜히 능력 쓰려다가 이거 지금 안 좋은 일로, 예, 갈 뻔했네요. 흠. 다 없어져 가는군. 닌겐. 마무리는 피솔로 해주고 싶지만. 헛! 피소르! 헛! 기어서드! 헛! 피소르! 마무리는 그냥 컴. 잘 가십시오, 형님. 어이구, 형님이 죽으시니까 비가 내리네요. 흠. 그동안의 수고는 제가 덜어드리겠습니다. 형님. 좋은 곳으로 가시죠. 자, 이렇게 또 히드라를 잡았네요. 히드라, 히드라 떴지? 이번에는. 예, 이, 또 이거, 이거 안 뜨면 또 제가 또 보스를 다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예, 그건 좀 어려운 일이니까. 여기를 내 아지트로 삼아야겠어. 이제부터 여긴 내 집이다. 자, 이제는 히드라 둥지에 제가, 예, 제가 여기다가 지, 집을, 예, 짓죠.
여기 우리 집임 이제. 음, 딱히 집을 지을 필요는 없겠구나. 음, 오케이. 여기 일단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는 우리 집 선언. <laughs> 자, 일단 갑옷이 많이 깨졌어요. 이걸로 아마 갑옷하고 검을 만들 수 있을 건데 만들어보죠. 일단 만들고, 여기는 우리 집 선언이니까 이 창고도 만들자. 뿅뿅. 어차피 아무도 안, 못 돌아가잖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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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넣고, 이거 그리고 이 히드라 고기가 어, 피를 채워줘요. 배고프면 다 채워주고. 자, 만들어 볼까요? 갑옷을 만듭시다. 어, 이건 갑옷이 없었나? 아, 제가 오랜만에 해서 까먹었네요. 이건 아마 예, 검이 있을 거예요. 검. 어, 아, 맞다. 이거 블레이즈 막대기 필요하다. 자, 어쨌든 나중에 뭐 블레이즈는 뭐 어떻게든 구할 수 있으면 구해보고요. 안 구해지면 뭐, 예, 마법을 쓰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여러분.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또 두 번째로 했던 어, 황혼의 숲 원피스 모드와 함께한, 예, 재밌네요. 이렇게 어, 예, 빠르게 보스를 잡을 줄 몰랐어요. 역시 원피스 모드가 사기긴 하네요, 루피가 일단. 자, 어쨌든 오랜만에 또 했던 황혼의 숲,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 이만 뿅.